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동대문 크레페 먹으러 가고 있어요.
네, 맞아요. 오빠 멘트 치잖아.
가고 있어요. 뭐라고? 다시 말해봐.
오빠 멘트 치잖아.
뭐라 했죠? 다시 멘트 응.
동대문 크레페 맛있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 분이고 동대문 크레페 할아버지는 열두 시에 영업을 시작한대요.
응. 근데 사람이 많을지 지금 굉장히 떨려요.
영업하셨네.
아니 어디가 줄 서는 거야?
아니, 여기 줄 같은데?
여기? 아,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위에 줄.
어.
아, 이렇게 가네.
어.
마감이래요?
처참히 실패. 더 일찍 와야 돼?
아니, 원래
다음에 열한 시에 출발하자. 질척거리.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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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러 갈까?
오시면 우리 오시면
먹어도 돼?
이거 닦아.
나 손 씻고 왔어. 아, 완전 예쁜데?
어?
완전 예뻐.
이것도 이것도 보여주자.
내 손톱이랑 엄청 어울려. 그치?
응. 섞어봐야겠다.
이건 섞으래, 오빠?
아니, 이거 이거만 섞어서 먹으라 했어.
그래? 음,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이거 먹어봐.
어, 크림을 퍼서 먹어. 그, 그 이렇게 마시면 쓰거든. 알지?
음.
마시면 쓰지? 완전 상큼하다.
이거 줄까 여기다? 이거 먹어줄까?
어. 음. 즙이 나오네?
앞치마다 앞치마?
응?
앞치마.
음.
그죠?
맛있네.
음.
이거 뭐 제가 자르지 말걸.
포크로 다 자른 다음에 포크로 빵 집고 고기 집고 이렇게. 아, 다, 다 자르고. 그냥 반 자르고.
에이, 망했어.
쇼핑몰에서 여기, 여기서 사진 많이 찍나 봐. 그래서 그거 붙여놓은 것 같아.
아,
대관을 해라, 이렇게.
아, 쇼핑몰에서 상업적인 목적으로.
음, 음. 대관 무늬 이런 거 써있던데, 화장실에. 그러니까 화장실에 옷 갈아입으니까 그거 보게끔 붙여놓은 것 같아.
우리 많이 배고팠나 봐.
배고팠지? 싹싹 긁어 먹으네. 브런치 가게도, 브런치 카페도 좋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도와드려요?
내가 그냥 이렇게 먹을까, 우리? 야금야금?
잠깐만.
나 이거 먹을래. 오빠 달게 먹을까?
이거 나 닭이 먹고 싶어.
진짜 우리 죽어보자.
그래. 뭐 하려고요?
요렇게도 썰어줘.
어? 어떻게 썰어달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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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말을 해. 어떻게 썰어달라고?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 썰어달라고?
아니, 여기도 반쪽.
그러면, 아, 얘도 반을 이렇게 썰어달라고?
아이씨. 깍두기, 깍두기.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이렇게 달, 이렇게 한 입 먹기 편하게.
음, 한 입, 한 입. 음, 음. 내가 썰까? 난 진짜 빨리 썰 것 같아.
나도 빨리 썰, 보여줘? 여기까지 이렇게 했잖아.
음.
음, 맛있다. 이거 까줘?
아, 이렇게 먹으면 돼. 오빠 손이 더러워.
그렇게 먹는 거야?
음, 이렇게 퍼먹어. 깨먹어.
안 까지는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파먹어, 이렇게.
음,
이게 맛있는 거야. 프렌치 토스트. 음, 빵이 만든 거야. 음,
근데 이게 만 오천 원이야? 근데 나도 할 수 있어. 일단 설탕으로 소, 그 설탕 뿌리고 토, 설탕 뿌리고 토치로 지지면 되고 이거 계란 풀어가지고
하기 어렵다는데? 좀 해줘봐.
해줄게.
진짜로.
응, 진짜 해줄게.
이렇게 똑같이.
음,
맛이 안 똑같으면 여기 다시 오.
이거 프렌치 토스트 아니야?
응. 근데 이런 식빵도 구해야 될걸? 두꺼운 식빵?
약간
버터, 계란,
그치, 버터 계란.
소금. 오, 계란 엄청 두껍게 했네.
좀
안에가 식빵이야. 아닌가? 가- 계란 물을 머금은 건가?
봐봐, 보면은 너 말대로 이게 식빵이야.
아니야, 계란 물을 먹은 것 같아. 우린 안 먹고 얘 겉에가 먹은 거지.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이게 기술이긴 해. 음,
아까 이렇게 식기 잘한 것 같아.
어때? 확 내려오지?
음,
오케이.
싹 내려간다, 이거.
아, 좀 안 돼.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먹어.
아, 바나나 들어갔잖아. 어때? 그리고 딱 한 입 먹어.
맛있다.
응,
커피 맛도 나지?
많이 왔어. 뭐야? 그 많던 게 다 없었는데? <laughs> 잠깐만, 나 진짜, 나, 나 진짜 여기까지, 나 진짜 뼈가지고 엄청 안 먹었어.
메롱.
이거 뭐 먹으려고 <laughs> 다 먹었는데.
남았어.
아니, 잠깐만, 나 여기 진짜 여기까지 먹었잖아.
오빠 영상 돌려본다.
돌려봐.
음, 먹어볼게요.
짠.
와.
맛있어?
음.
음, 음. 완전 우유인데?
음.
말차 먹어, 말차.
말차.
어때, 맛있어?
음.
말차를 부은 거구나. 말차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그치?
음. 와, 너무 맛있다. 먹어봐. 안에 먹어, 안에.
약간 그 못 먹었, 크레페 못 먹었던 한 해를 푸는 느낌이야. 음, 음.
아.
당 충전 빡인데?
응?
당 충전 빡이야.
음.
왜 얘는 이건, 이거 넣어줄까?
어, 진짜 맛있네. 어?
그건 안 넣어주고.
음.
음,
음. 오, 달아. 오, 달아.
음. 음, 다크 초콜릿인데? 초점 못 잡네? 해남낙지 가요. 색깔 미쳤는데?
크게 한 입 먹어봐. 엄청 크게. 난 더 크게. 낚시해서 같이.
도망쳐. 응, 완전.
진짜 완전인가?
김에 싸먹고 싶어. 그 알지? 약간 구운 김.
음.
음,
지금 없나? 물어볼까?
아니야. 음, 음.
맛있네. 너 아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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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 좋아하잖아.
나 한식 좋아하잖아. 그 비벼 먹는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포케 좋아하고, 돌솥비빔밥 좋아하고.
와, 이거는 진짜?
비빔밥 엄청 싫어했었는데.
왜?
군대 있을 때인가? 군대 있을 때 나왔어가지고
비빔밥 많이 먹어? 근데? 음.
자주 나왔지.
음. 켈리가 맛있다.
켈레 맛있네.
음. 군더더기가 없어.
카스는 뭔가 탄산 맛이 강한데.
맞아. 아, 모든 게 적당해. 켈리는.
응.
근데 진짜 시원하다. 와, 진짜 빨리 먹는다.
아?
음. 와,
천천히 먹어.
거의 다 먹어놓고 천천히 먹으래.
천천히 먹어. 빨리 먹지 마.
지금도 나 빨리 먹은 건데.
이제 기다려줄게. 맛있어가지고 먹다 보니까.
먹어, 그냥. 어차피 그것도 오빠 거가 될 텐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안산에서 놀기로 했습니다. 입은 룩은 이 후드 니트에 청바지 입어줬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친구 만났어요. 일단 친구 한 명 만났습니다.
많이 튀어가지고.
맛있다. 약간 망고 맛 같은데? 망고 맛이 나.
섞여서 그런 거 아니야?
망고 더러워?
아니, 이러고 망고 에이드도 있었거든. 그러니까 이게 베이스에 망고랑 섞인 거 아니야?
몰라. 원래 이 맛인지. 나 처음 먹어봐. 맞아? 망고 맛 나지.
뭐지?
하면 맛있다.
개맛있어.
엄청 달지도 않고 딱 좋은데?
딱 좋아. 딱, 딱 원하는 딱 상큼함.
와, 때깔 봐. 음, 두툼해서 좋네. 치즈는 뭐야?
육회, 육회.
치즈랑 육회랑?
싸먹어도 맛있어.
먹어볼래.
근데 나는 거의 한 먹었던 술의 팔십 퍼센트는 달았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지? 술 자야지.
그 정도는 아닌가 봐. 개웃겨, 얘 내 표현 아니야? <laughs> 난 순간 박수를 왜 쳐야 되지? 이랬는데. 그 정도는 아닌가 봐. 음, 박수가 나오지 않았어. 머스카네.
뭐 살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저기도 있다. 완벽하지.
우리 있는 게 먼저 아니야? 맛있는 게 먼저니?
솔직히 말해봐, 너네도잖아.
아닌데? 나 진짜 솔직히 아닌데?
그럼 미안.
<laughs>
그럼 미안.
맛있다.
공주님 등장.
너 이거 그대로 나간다? 너 저 계단부터 올라가는 데서 어, 잘 나왔어. 영상으로 확인해. <laughs>
다음 주에 올라오나요?
네, 주말, 아, 금요일 아니면 토요일?
음, 근래 영상이 뜸해가지고 아쉬웠어요.
아, 눈을 해가지고 저에게 쉼을 줬습니다.
그럴 수 있죠. 이해해요, 이해해요.
빨리 올릴게요.
왜 안 올리세요?
아, 라섹을 해서
눈 때문에 그렇대요, 눈 때문에.
아, 화면을 못 보니까?
왜 이렇게 무섭지?
아니,
니 다 기다리는 사람이야.
나보고 안 올리, 나보고 엄마도 올리, 왜 안 올리냐. 언니도 안 올리.
맞아, 금요일 여섯 시에 내 낙이야.
아니, 여섯 시가 딱 내가 레슨 끝나는
와, 씨.
어?
알았어. 금요일 여섯 시로 할게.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딱 했는데 맨날 금요일 여섯 시쯤에 알람이 떠. 어? 네, 금요일 여섯 시마다 맨날 본다.
어. 좀 부담스럽다, 얘들아.
구독자 생각하세요.
네.
여기 구독자 셋 있잖아요.
내 아는 동생도 왜 환승연애 스포하냐 그러고. 뭘 할 수가 없어.
환승연애 왜 스포하니?
와, 그럼 너 시력 얼마 된 거야?
일 점 영, 일 점 영일걸?
일 점 영, 일 점 영?
삼월 구일 날 검사 받으러 가거든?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아, 영업하네. 아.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삼월 구일에 안 올리면 고소해도 돼요?
아니, 삼월 구일 날 병원에 간다고. 그 다음 주에 올라가겠죠.
아, 아, 그러면 한 삼 주 기다려야 되네요?
지금 참으세요. 네, 에, 네. 씨.
재촉하기.
저 사채업자 아니세요?
이제 알았어?
어제 찍었고 오늘 너네 찍은 거를 이제 평일에 편집해서 금요일에 올리면 돼.
다음 주 금요일.
내일도 편, 내일 편집할게요.
아니야, 천천히 해요. 건강이 우선이에요.
네.
나 해놓고 건강이
음.
원래 그러는 거지.
진짜. 아, 귀여워.
아, 꽁치 귀엽다. 꽁치 꽁치.
고마워, 혜진아.
완전 고마워.
귀여워. 귀여워. 아, 엉덩이 너무 귀여워. 오.
아, 이거구나.
여기 있네. 여기다 해야겠네. 이건 유튜브 없다. 진짜 좋아? 자, 녹차. 이거, 아, 바닐라 아이스크림. 너 뭔데?
나 아이스 밀크티.
은경이는? 이거?
올렸어?
그 다음에 우리 이거.
많이 저어 드시고요.
대박.
밀크티 어느 정도, 어, 네. 와플은 잠시만 기다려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 생일이야.
우와.
와, 미쳤는데?
진짜 일본 디저트 같다. 나 술 먹어서 혀가 맛을 배렸나?
혀가 마비된 거야.
뭔 맛인지 모르겠어.
혀가 마비돼.
먹어봐. 누구든 먹어봐.
진짜로? 빨대 써도 돼?
응. 너네가 찝찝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laughs>
음.
아유, 안 찝찝해. 하나도 안 찝찝해.
찜찜해.
나 얼음 맛밖에 안 나. 얼음?
나는데?
나 혀가 이상한가 봐. 나 술 먹어가지고.
얘 혀 이상하대요.
오!
<laughs> 야, 빨리 과자 먹어봐.
왜 다 익숙한 과자들 같지? <laughs>
생크림도 있어.
난 에이스가 좋아.
음.
이거 휘핑크림.
이거 참이냐?
아, 참인가?
땡땡땡.
아, 맞네.
그치?
에이스는 좀 더 두껍고 부드럽게 생겼다.
그리고 모서리가
동글동글해.
모서리가 <laughs> 둥그렇지.
굉장히 귀여워.
방금 봤어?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요. 뭘까요? 난 버터와플 좋아해.
버터와플 맛있지. 내가 말이야, 눈을 파먹어 주겠어.
다행이네. 나도 먹어야지. 눈 파먹기. 약간 안산이 오면 어린 시절 돌아가는 거야.
그치?
음.
학창 시절을 여기서 보냈어.
와.
이거는 일일이 응.
딸기 산 아니고.
영상으로 소스 뿌리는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스토리, 스토리네.
네, 형님. 마지막.
친구야, 열, 마지막이네.
음, 고소한 냄새 나는데 방금?
나 이거 뒤에
뭐가 있었어?
고소미 먹었어.
아.
니값 하네.
어.
오랜만에.
여기 아, 유튜브가 나왔어. 니까 화내까지 딱 편집.
아, 찍혔어?
찍혔지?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여기 스푼 있어?
개웃겨.
처음엔 약간 그 하비스트 맞나?
어, 그거 맛있어.
동그란 동그란 거 그래 알지
음.
나 그거 좋아해.
알지? 어, 그건 줄 알고 먹었는데 네모난 거야.
어.
고소미인가?
난 근데 고구미도 좋아해.
근데 하비스트보다 고소미가 더 많이 나지 않을까?
그런가?
응.
더 먼저 나왔네.
아. 왜? 배불러? 와, 개달다. 개맛있다. 음. 음. 음.
응?
맛있다.
음, 음.
만족스러워요.
오늘 코스 좋은데? 누가 짰니? 저요.
개킹 받는?
우리 일본 가서도 잘 놀 듯.
너무 잘 놀아서 팔릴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여기 커팅식 해준다, 커팅식. 아, 아, 여기 커팅식 해준다. 얘 그냥.
오? 원래. 헐.
안에 이렇게 뽀개놓으셨구나.
둘.
아, 딸기 무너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딸기 언제 먹으면 돼, 언제 먹으면.
케이크 같이 자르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피자 같아. 아, 피자 맞아, 피자.
딸기 피자.
다 돌려당.
배불러? 배부른 게 뭔데? <laughs>
나다운 게 뭔데?
뭐야.
약간 통금 시간 있는 사람 같아. 너무, 너무 종얼거린다.
계속 시계 보게 되지 않냐? 내가 서울에서 놀 때 그래.
그러니까 화장 치면 끝이야.
그치, 막차 놓치면 게임 끝이야.